작은 승용차에서 한가득 실었던 짐을 꺼내는 황구진 전도사. 커다란 상자가 무려 4개. 그런데 어디에 가는 걸까요?
실례합니다. 이주민 센터 여긴가요?
오늘 방문한 곳은 수원 이주민센터. 센터 봉사자들이 반갑게 맞이하는데요. 차곡차곡 가져온 기부 물품을 내려놓습니다.
애기들 젖병도 있고, 예, 패딩도 있고, 뭐 열어보시면은
아, 패딩, 별옷이. 네네네네. 네. 저희는 네, 여러 나라 있어요.
어디
네, 베트남, 중국, 미얀마, 스리랑카, 파키스탄, 네.
아, 미얀마도. 이거는 이제 애기들 티셔츠 좋은 좋은 제품들이고요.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잖아, 이거.
황 전도사는 이주민 가정들에게 사랑의 선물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복사해야겠네요.
평택에서 저기 외국인 교회 하고 있는데 저희 교회로 보내주시면은 예, 제가 잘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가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잘 나누겠습니다.
설립 때부터 제가 이제 마음속에 품었던 것은 외국인 사역이었고, 원래는 선교에 대한 꿈을 계속 가지고 있었고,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선교의 길도 막히고 이런 상황이어서요. 그 아이들 아동복하고 의류 사업을 하시는 분을 소개를 해주셔서, 아, 그럼 이거를 저희가 기부하면 좋은 데 쓸 수 있느냐 해서, 아이, 감사하죠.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 처음에 이제 그 물건들을 이렇게 기부를 받게 되었고, 한 8개 나라로 선교 물품을 보내게 되었고, 국내에서는 이제 이주민 센터하고 여기 한국에 들어와 있는 그 난민 공동체들. 민진,
라이트하우스 교회의 주일 예배.
아니, 제일 맛있는 거. 우리가 맛있는 걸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몸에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황 전도사는 열심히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그 말씀을 먹으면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고, 마음에 근육이 막 생기는 것 같아요. 이 요한복음 8장 12절
외모는 달라도 한국에서 나고 자란 아이들은 전도사님의 설교를 잘 이해합니다.
어려운 일이 나를 힘들게 해도 나는 무섭지 않아. 그냥 딱 나가서 싸워서 이기는 거야. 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예수님께서 안내하는 그 길을 안전하게 잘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배가 끝나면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간식 시간이 이어지는데요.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저절로 피어납니다.
야, 너희들 추석 선물로
그런데 어떤 계기로 아이들 사역을 하게 되었을까요?
보니까 이제 저희 같은 지방에 여자 목사님께서 외국인 교회를 이미 하시고 있는 데가 있어서 제가 목사님께 이제 찾아가서 조언도 좀 듣고 도움도 좀 구하려고 이렇게 찾아가서 인사를 하다가 그때 와서 이렇게 이제 목사님하고 인연이 됐고, 예배 그 상황들을 보다 보니까 아이들은 사실 그냥 방치되어 있더라고요. 그 어른 예배 드릴 때 방치된 아이들을 제가 케어를 하겠습니다 했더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게 참 사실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어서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아이들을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에서 온 필립 형제와 함께 모임 준비를 하는 황 전도사. 사실 그에게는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꾼 엄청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큰 사고가 났습니다. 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가족들에게 이야기 듣기로는 병원에 도착했더니 장례 준비를 해라. 바로 이제 뇌수술을 들어갔는데, 그 수술을 거치면서 한 100일 넘어서 의식이 제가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4년 6개월 정도 있었고 수술도 한 10차례 받았는데, 그 사고로 제가 이제 이 왼쪽 이쪽이 다 상하고 해서 얼굴 절반 왼쪽이 인공뼈로 되어 있어요.
죽여달라고 애원할 만큼 고통의 시간을 보냈던 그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학교에 입학했고, 그곳에서 만난 이들과 함께 선교사의 비전을 나누고 소외된 이웃을 돕는 사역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For we do not ourselves, but Jesus Christ as Lord and ourselves as therefore we do not lose heart, though outwardly we are wasting away.
주일 오후, 또 한 번 예배를 드리는 라이트하우스 교회. 오랜만에 선교 동역자들이 함께 모였기 때문입니다. 황구진 전도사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 바로 4년 넘게 해온 외국인 신학생 코칭 사역입니다.
원어에서는 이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우쿠 에카토멘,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 엄청난 영향력을 끼칠 젊은 리더들이며 이들을 돕고 세우는 것이 그에게 가장 보람되기 때문이죠.
바로 이 이야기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한다. 사역에서도 가장 위험한 문제는 바로 낙심하는 것입니다. 우리 룻 전도사님은 임신을 하고 입덧을 해서 힘든 과정 속에 있어요. 그죠? 또 다른 기도 제목이 있나요?
It's our prayer that he would be able to make challenging research. Pray that we would grow in Christ and in his love. Yeah.
I'm preparing my final paper because I am in the last semester of my master degree.
That the Lord show His mercy, so the people who has been infected by heavy raining, so they can able to recover by the grace of God.
배고파.
멀리 떨어져 있는 조국과 가족을 위해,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수 있도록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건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찾아가서 누구한테 저 삼촌 해주세요라면 참 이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또 만남을 허락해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니까 이분들 만나게 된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렇게 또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기를 기대가 돼요.
그 모습이 진짜 예수님 모습이더라고요. 그냥 힘든 사람하고 같이 힘들어하시고 아픈 사람하고 같이 아파하시고 그리고 고민이 있으면 같이 고민을 해주시니까 되게 저도 지금까지 말한 <laughs> 적은 없었지만 감사하더라고요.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이렇게 힘을 얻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지만 나름대로 제가 바쁘게 왕성하게 움직일 수 있었던 것에 되게 감사해요. 저는 앞으로도 외국인들 또 외국인 유학생들, 우리가 이 땅에서 이야기하는 선교에 대한 것과 그곳과 어떻게 조화롭게 할 수 있는지를 안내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저 역시도 그 선교에 대한 것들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아마 제가 나이가 좀 더 먹어서 선교지로 가고자 하는 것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밤바다를 환히 비추는 등대처럼 외로운 이방인들을 복음의 빛으로 인도하는 라이트하우스 교회 황구진 전도사. 그의 희생과 섬김을 통해 소외된 이웃이 힘을 얻고 복음의 열매가 많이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